일단 제황님, 뚜뚜님은 국룰이죠. 나니가 합류를 했고 나린이가 합류를 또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 천쟁 부제 여왕의 시대 세 분은 뒤돌아주세요.
그 잠깐만. 아,
아,
와.
지금 스물네 명의 피브이피러들이 앞으로 나왔거든요. 딱 여덟 명씩 나눠 가지죠. 팀 배정 다 끝났나요? 야, 이러면은 이제 슬슬 천쟁 여왕의 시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야, 침공에 침공에 대비하라!
어, 밀린다, 밀린다, 이거 밀린다. 밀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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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린다.
어, 슈퍼 슈퍼
야, shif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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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ift.
Oh my, oh my god, oh my god.
아, 낙사 누구야, 낙사 누구야.
아이고, 야야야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어떡하냐. 사람이 너무 많아서 높이서 하나봐. 자, 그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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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날고 있어봐 일단. 어, 그렇지, 잘한다. 저 위로 왔네. 그렇지. 자, 그러면 침착하고 빗소라, 빗소라 움직여서 그 나무부터 이렇게 캐봐.
응?
<laughs> 베랭이, 어, 베랭이가 그 나무 밑에 흙 좀 캐자. 땅 좀 넓히자 먼저. 응, 그렇지. 일단은 저희가 가장 필요한 게 cobblestone 생성기이기 때문에
네. 네.
거 메쉬 있느냐? <laughs> 여기 상자에 흙을 모아서 음, 메쉬한테 cobblestone 생성기를 만들어 달라고 요청을 하시지요. 야, 얘들아, 주요 인력 아닌 애들 내 쪽으로 빠지자. <laughs>
빨리 빨리 이쪽 여왕 쪽으로 오세요. 여기 점프 점프 쪽으로 일로 오세요.
어, 어, 내 쪽으로 빠지자. 그 주요 인력 아닌 애들 <laughs> 빠져.
응.
<laughs> 이리 와, 이리 와.
어, 얘들아, 나 약간 버티기 어려워? 어, 괜찮아.
<laughs> 아버지가 보이지 않아요.
어, 괜찮아요.
아버지.
괜찮습니다.
아, 네.
어, 괜찮습니다. 여왕 취임의 어떤 권위를 위해서라도 이 애비가 빠져있는 게.
<laughs> 아버지야. 안 됩니다, 아버지. 죽을 거면 재산은 딸에게. 어.
저게 뭔 소리?
<clears throat>
여기 묘목이 벌써 심겼습니다.
어, 누가 이렇게 똑똑해? 뭐야?
자, 지금 어, 그렇지. 인디언식 기우제 좋아. <laughs> 인디언식 기우제. 이거 잘할 때까지 빵댕이 춤춰. 그렇지. 잘한다. 이거 제가 말씀을 먼저 드릴게요. 컨텐츠 설명을 드리면은 지난번이랑 다른 점이 리스폰이 굉장히 빨리 됩니다. 옛날에는 막 이 분, 삼 분씩 걸렸거든요. 근데 이제는 리스폰이 몇 초 단위예요. 그래가지고 수비팀이 조금 유리해지긴 했습니다. 그동안 수비팀이 제대로 수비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그 다음에 원래는 한 손만 쓸 수 있었어요. 양손만. 우리 전쟁 시리즈는. 근데 이렇게 낭낭하게 진짜 전쟁을 하자, 약간 요런 느낌으로 편하게 만들어 드렸기 때문에 자유롭게 아홉 칸 사용을 해주시면 되고요.
음.
와, 근데 땅 넓어지는 속도 뭔데?
뭐야? 여왕님, 저 하나 건의사항 있는데 나중에 기회가 된다면 사다리랑 탑을 <laughs> 뒤에 빵댕이 춤을 미친듯이 추고 있어가지고 세워가지고 요게 맵 중앙에 지옥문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네. 네.
저는 맵 중앙 지역을 찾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서 그 비행대를 하나 제작을 하는 것도
예.
음, 좋, 좋은 것 같아요.
좋은 것 같아요?
갔어요?
좋은 것 같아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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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뼛가루로 무한물을 만들면 안 되냐는? 미역자락에서 하는 그거 말하는 거구나.
잠시 여러분, 돌 캐는 거 스톱.
예, 물
도,
돌 캐는 거 스톱.
뺐습니다. 물 잠깐 뺐고요. 이렇게 해서 저기 뼛가루 써가지고, 그렇죠. 좋습니다.
우와!
이렇게 해서 세 칸 만들어서, 일단 세 칸 만들어서 무한물 만드시고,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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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줘 캐줘 캐줘.
<gasps> 뭐야? 우리 아버지 좀 구해주시게.
나 잉어 됐어.
맨손으로 캐지 말고.
나 연어 되어버렸어.
<laughs> 아, 우리 아버, 아버지 좀.
오케이 오케이. 얘들아, 어 얘들아 얘들아 나 무서워.
와, 근데 진짜 똑똑하다. 와, 이게 가능하구나.
오늘 혹시 빗소라 그거 가능할까?
응. 뭐?
몬스터 타워. 너무 욕심인가?
얼마나 사람을 갈아 넣냐에 따라 좀 다르긴 한데
그러니까 너무 욕심인가? 몬스터 타워?
할 수 있긴 해.
지금 근데 그 어느 방향에 어떤 팀이 있을지 어디가 중심지일지는 아무도 몰라요. 지금 방향이 뭐 이쪽이 될 수도 있고 저쪽이 될 수도 있고 진짜 모르는 거야 아무도.
어, 여기 비행대 만든다. 역시, 역시.
음, 음 비행대 만드는 중.
일 잘해, 일 잘해. 음, 일 잘해. 전기가, 어.
아, 거기가 비행대야? 야, 비행대 언제 저렇게 높아졌냐? 나도 저 비행기 날걸.
어, 비행대, 어, 비행대로 우리 이제 그 다른 주변에 뭐 있는지 좀 살펴볼까요? 다른 곳에 뭐가 있나? 멀리까지 와서 흔적이라도 한번 보고 옵시다. 이거 양쪽에 좀 만들어도 될 것 같은데, 이러면?
그래 얘들아, 여기서 한 명 한 명 방향을 정해서 난다. 오케이, 알겠지?
어, 대박. 저기 다른 팀이랑 벌써 만났어, 저기.
어, 그러네? 야, 이 방향 어디 했나 보다. <laughs> 난다난다난다.
이거 우리 비행대 여기 말고 혹시 반대쪽에도 설치 가능한가?
야, 내가 이쪽으로 갈게.
반대쪽에도,
내가 이쪽으로 갈게.
반대도 만들어줘, 여기. 어, 진짜로?
점프대 정면에 연비팀.
그럼, 아, 이거 우리 저기 로고에 걸리지 말고.
오.
어, 벌써 만났네? 에런님은?
그러네?
어, 둘 다 만났네, 우리가?
어, 다 찾았나 보다. 점프대 오른쪽?
점프대, 아, 아, 점프대 정면이랑 오른쪽이구나, 그러면.
근데 나도 오른쪽으로 뛰었는데 이상하다?
오잉?
아, 찾았다, 찾았다. 어, 나 지옥문 찾았어!
돌리필, 돌리필.
어, 그래?
오.
어, 나 지옥문, 지옥문 좌표도 찾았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뭐야?
전투요원, 전투요원, 전투요원!
전투야!
전투요원!
일단 지금 온 나라가 약탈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쩔 수 없는 뭐 전쟁이니까 뭐 그건 이해를 하는데 어쨌든 나린국에서 한번 모여보자고요, 우리가.
예. 그치, 그치.
네, 진정한
자, 연비국이랑 일단 얘기를 했고요.
여기 오셔서 얘기해 보세요.
저기 연비 여왕님이랑 이렇게 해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네.
오, 그, 와, 아, 아.
됐나? 딱 맞나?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안전구역입니다. 요쪽 안으로는 못 들어와, 저기. 그러니까 나무 농장 같은 것도 털리기 싫으면 요 안쪽으로 임시로 해놓으면 돼요.
이거 우리 근데 아버지 우리도 큰일 난 게
돌 이게 다예요?
예.
여기 나무 이파리 네 개 사라지면 묘목이 없어. 상대방이 다, 다, 캐- 다 캐갔어.
다 털린 거야? 다 털렸네, 우리도 묘목이.
응. 응. 그래서 내가 볼 때는 지금 지옥 간 사람들이 한 여섯 명 되거든요. 내가 아이템 캐서 돌 이어서 오라고 했어.
음.
이어서 오라고 했는데
야, 두 개 없어졌어. 그냥 없어졌어. 어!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제발.
안돼, 제발 하나! 안돼, 제발 우리 피 백.
제발 하나만. 아, 주황팀이 다 지옥 문에 있다고?
아, 지옥문을 지킨대.
아, 저,
와, 초반부터 뜨겁구만.
주황, 주황팀이 민티분네 팀이구나.
어, 잘하네 저 친구들.
그래, 어, 저기는 우리랑 적이야.
아까 싸움 잘하는 애들 막 데려가더니.
알겠어?
알았어, 알았어.
알겠냐고. 우리 묘목을 다 가져가?
알았어, 알았어.
<laughs>
어!
아!
띠로리
오늘부터 지옥 결성대가 갑니다. 지옥으로 간다.
띠로리리리. 아, 근데 이거 주민조합법이 있어. 이게 그 조합대에 아홉 칸 있지? 아홉 칸을 돌 육십사 개로 꽉 채우면 <laughs> 주민 알 나올 수 있어 이거.
응.
그러면은 지금 집에 나무는 지금 요거밖에 없으니까 하피디님 계신가요?
여기 그 묘목 하나만 주세요 신님. 저희 국보에서 피 백 까겠습니다.
어, 무명 받았다.
드렸습니다.
네, 잠깐만 비켜주세요, 여러분.
안전한 곳에, 안전한 곳 안에.
음, 여기다 해서 이거 뼈가루 그냥 바로 쓸게요.
근데 아직 국보 설치가 서로 안 되지 않았어? 국보 설치가 안 된 이 상황에 이렇게 초반부터 전쟁들을 해? 대박이네.
아, 오셨군요.
야, 아니 근데 와, 도착하자마자 이렇게 도끼를 들고 이런 식으로 환영을
이,
그러니까
한다고?
어, 우리
어, 맞나?
전투요원들이
아니 여기서
왔는데 일단
그거예요.
만나자고 한 이유가 있었어.
전투요원들 다 자기 위치 잡으세요.
여왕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그러면은 여기,
아, 이런 식으로 하겠다면은 전
일단 내리시고.
자, 아, 무기
회의하지 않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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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전투 요원들?
내리시죠? 무기 내리세요.
여왕님 여왕님
무기 내리세요.
아, 무기
아니 근데
여왕님 이쪽으로 오십시오.
내리고, 무기 내리고, 무기 다 넣으세요.
조금 기분 나쁘니까 여기 위에서 보고 있는 사람들 다 내려주실래요? 여기?
아, 알겠습니다.
맞아요. 전, 아니, 전투 요원을
다, 다 내려오세요. 입구는 입구로 갑시다.
아니,
기분이 나쁘네 이거.
배치를 하고 하는 게 말이 되나.
와, 근데 야,
이럴 것 같았으면 우리끼리 보자 그랬지.
쓰던가.
진짜 그거 느껴지지 않았냐? 이 여왕들끼리의 엄청난 스파크?
진짜.
일단은 각국의 피해 상황부터 한번 말을 나눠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좋아요, 좋아요.
예, 그래서 일단 여기 연비 여왕님께서 먼저 한번 피해 상황을 말씀을 먼저 해보시면.
저희 쪽에 상자에다가 물양동을 넣었는데 그 물양동이랑 상자에 있던 모든 템들을 다 들고 뛰었어요.
예. 예. 그게 혹시 아이디의 색깔이 기억이 나시나요?
흰색이었습니다.
아! 자, 일단은
흰색이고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그 지옥문을 지키고 있다고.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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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맞아, 맞아.
아, 그 지옥문은 어떤 팀인지 혹시?
지금 또 얘기를 그건 노란 팀이라고 지금.
지옥문은 중앙 저쪽
어,
그것도 또
나라입니다.
그것도 저희가 저희 차례 때 말씀드릴게요.
얘기할 거 있습니다.
일단
아, 알겠습니다.
네, 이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어, 나니 여왕님의 심심한
오케이.
일단 일단은 연비국의 물양동이 사건과 아이템 사건은 제가 사과를 드리겠습니다.
사과로 일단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잠깐
이에 따른 이야기는 이걸 끝나고 나서 제가 다른 협의점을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좋습니다, 좋습니다.
우리나라부터 한번 피해 상황을 한번 나니 여왕님이 예, 예.
네, 저희 나라는 예, 묘목 네 개가 흙과 함께 증발을 하였습니다.
네. 혹시 어떤 색깔의
그 여기 노란 색깔이, 그리고 가만히 있는 저를 자꾸 와서 한 다섯 번이나 죽이지 않았나. 지옥문에서 나무를 캐오던 저희의 여섯 명의 팀원들이 모든 걸 잃고 죽었습니다.
그것도
지옥을
네,
역시나
막고 돌에 맞고.
그것도 이따 말씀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이따 말씀하시는 건가요?
여왕님.
아, 어이구 죄송합니다.
아, 지금 얘기해도 되나요? 마, 말 끊, 끊는 걸까봐.
지금
예.
자,
지금 저희 여왕님
어, 어딜 여왕끼리 얘기를 하는데 죄송하다 말하지 않았는데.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 잠시만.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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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희 우리 여왕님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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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여왕님, 야, 너 왜 우리 여왕님한테 눈을 똑바로.
잠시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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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저도 분홍팀한테 수십 번이나 죽음을 당하였습니다.
아, 이어. 네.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것도
저도 분홍팀한테 많이 맞았습니다.
아니, 일단은
일단은
어.
그래서 얘,
그러면은 연비국과 나린국에 한번 사과를 어, 나니 여왕님께서 듣는 걸로 조촐하게 심심한 예.
일단 저희 먼저 이야기를 하고 들어보시고 저희는 먼저 쳐들어간 적이 없습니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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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희는 전부 다 모여 있었고 팀을 나누고 있는 과정이었는데 뚜뚜 형과 제왕님이 <laughs> 쳐들어오셔서
아, 예. 오?
근데
물을 타고 쳐들어오셨습니다.
내가?
여기서 저는 할 말이 있습니다.
일단.
예.
정찰 목적이었습니다. 때리고자 하는 의도는 없었, 없었습니다. 저는.
그 얘기를 해보자면 서로 피해 입은 상황에 대해서 서로 사과를 하고 협의점을 찾기 얘기를 하는데 변명이 들어오면 안 된다 생각을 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맞습니다. 이거 무조건적인 사과.
그러니까 저희랑 입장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리는 게, 잠깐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습니까?
잠깐만, 나 근데 약간
저희 나라 백성들로 인해 피해를 입으신 게 있다면 유감입니다.
안 하겠습니다.
아, 잠시만요. 아, 잠시만요.
<laughs> 그래서 드리고 싶은 결론은 죄송했다.
잠시만요.
죄송했다는 의미로 회담문장을 만들었다.
아, 맞습니다. 맞고 일단은 우리 여왕님 세 분이서 하나 둘 셋 하면 미안해 요렇게 하는 걸로 일단 시작을 해볼까요?
네.
미안해.
하나 둘 셋 안 했잖아요.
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우, 그냥 막.
왜 이렇게 급하세요?
나 너무 사과하고 싶어서 그랬어.
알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자, 그러면 숫자를
그렇습니다.
어, 한 번 더 할게.
예.
세겠습니다. 하나 둘 셋.
미안해.
미안해.
<laughs>
아이고, 이쁘다, 다들.
아, 이거 이쁘다.
자, 좋습니다.
좋아라.
자, 좋았고요. 그러면은 이제 평화의 시대를 열기로 휴전 협정을 하는 중인데, 저희가 지금 일 회차는 거의 끝났고 그 이 회차 내내 그러면은 평화의 시대를 가질 건지 아니면은
이 회차는 평화의 시대를 가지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 번영이 있어야 뭐 전장을 하든 하니까.
만약에
어, 발전이 있어야지.
어어어.
어, 어.
좀 뭔가 전쟁이 진행이 되니까.
그리고 좀 그런 것도 같이 좀 나누고 그
어떤 거요?
그, 어, 지옥문 같은 거.
지옥문 같은 거에서도 만나도 좀 서로 때리지 않고.
어, 싸우지 말고.
아, 지옥문 파밍까지도 괜찮다.
조약을 맺죠?
그리고 그 불법적인 정찰, 특히 제왕님. 자꾸 제 정수리 위에서 쳐다보시던데,
예?
음,
아니 어쩌다 보니까 아니 어쩌다
어쩌다 보니까
아 근데 이거
보니까 아니 착륙할 곳이 거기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것도 문제 있는 게 집을 초인종을 누르고 들어가셔야지.
음, 음, 음. <laughs> 잠시만요. 아니, 잠시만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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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그냥 들어와 놓고.
지금 선빵 맞아가지고 지금 기분이 상했는데.
일구는 저기 인원님, 그, 그 물고기 씨.
아니
우리 집 얘기를 하는 거지
저희,
여
않나?
아니요, 아니요.
알겠어요, 벌레씨
여왕님 지금
저희,
말씀하세요.
예.
얘기하고 있는데 지금.
저희 책사한테 적절한 호칭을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아니, 잠시만요.
좀 피씨라고 적혀 있는데 뭐라.
알겠습니다, 벌레 여왕님. 말씀하시죠, 벌레 여왕님.
아니, 벌레왕이라뇨.
원래 이, 이 싸가지 없는 이 자식이
잠시만요. 아이, 잠시만요. 이게 사과하자고 모였는데.
해보자.
아니, 잠시만요. 회담장 나가시지 않습니까? 일단 그러면은 이 회차에는 그 어떤 지역에서도 싸움이 금지고 정찰도 서로 통화하기 전엔 금지인가요?
그렇죠, 그렇죠.
각자 팀원들은 각자가 다 관리하는 걸로 합시다. 그 다음에 혹시 사고가 나실 시에는 책임을 지시는 겁니다. 각자. 아무튼 자, 이번 회담 그러면 잘 마무리를 하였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 다시 미안해로 끝내는 걸로. <laughs> 아, 사랑해로 끝내는 걸로.
아, 사랑해로 끝내죠. 끝냅시다. 그만 미안해 합시다, 우리끼리.
여왕님께서, 예, 여왕님들께서 사랑해 요걸로 끝내는 걸로.
예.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사랑.
사랑해.
와,
뭐야
아이, 잠시만요. 이거 좀 진심을 좀 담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사랑스럽다, 다들 진짜. 야.
자,
잠깐만, 한 분 안 하지 않았어요?
죄송한데 제가, 제가 사랑해는 방송에서 절대 금기어라서요. 좋아요로 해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좋아해로 하십시다. 좋아해로.
아, 좋아요로, 예, 예, 예.
자, 하나 둘 셋.
좋아해.
좋아해.
네.
<laughs>
야.
나도
진짜 여왕 이게.
이야,
좋아해.
야.
아, 그리고
이야, 가자.
마음이 많이 상해.
우리 팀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팀원분들 돌아다닌 건 좋은데 좀 체계적으로 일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음.
하지 말라 했을 때 어디 가서 죽고 오고 요게 조금 있어. 그런 걸 조금 자제하는 시간이 필요하지 않을까.
야, 진짜 우리 여왕님 지금 약간 과몰입하셨거든요, 여러분. 지금 말을 안 들으면 정말 잔뜩 화가 나버릴지도 몰라요.
어, 여왕님 진짜 잔뜩 화가 나버렸어요.
그리고 예,
왜냐하면은 잘못했으면 미안하다 하고 설명을 하는 게 맞아. 하지만 그러지 않았어. 난 잔뜩 화가 나버려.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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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니 여왕님, 게임은 게임으로 보는 겁니다.
예.
깨깨밥니다. 예?
맞아. 이거 끝나면 말은 안 할 거야. 근데 지금 그렇다고.
<laughs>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laughs> 끝나면, 끝나면 이어가진 않아.
진정을 좀 하십시오.
왜 잔뜩 화가 나버렸다. 이거 끝. 어. 음.
자, 일단 그렇고.
네.
화를 가라앉혀 주시면 좋겠어요.
근데 이게 그 조금 마음이 상하는 게 이게 나리님이 말씀을 하셔야 되는데 저기 그 저 분께서
예, 예, 예. 예.
<laughs> 에이, 에이,
나한테 말을
아니,
아, 뒤끌이
여왕님,
하면
있으시다, 여왕님.
여왕님, 여왕님,
나는 잔뜩 화가 나서
아하이.
여왕님, 여왕님, 여왕님.
게임만 마음 상해버렸는 나는
아, 미안해.
근데
고정하시옵소서. <laughs> 아니,
아, 저,
야, 사과했다.
미안하다고.
저 새끼가 저렇게 말을 하잖아.
저 새끼, 아니 저기요.
미안하다고 했잖아, 내가 지금.
아, 저 여왕님 돌아갑시다.
네. 네.
돌아갑시다.
나 못하겠어. 여기 너무 무서워.
예, 돌아갑시다.
네.
못하겠어. 그리고 저 중립국 선언하고 싶었는데 말도 못하게 하고, 씨. 나 너무 서러워.
그딴 거 없습니다. 이미 지금 각자 배가 있습니다.
다, 다음, 다음 회차에 하시죠.
안 돼.
이미 지금 다들 상처 한 번씩 입었는데.
아니, 나 너무, 아이.
아.
어, 마음 많이 추스리시고 그러고 나중에 봬요.
안녕히 가세요.
네.
목소리 막 삐져가지고.
저 인프피라서요. 약간 좀 그래요, 지금.
아, 목소리 막 삐져가지고 그냥 우울한.
마음이 좀 불편하네요. 아, 삐지진 않았는데 나 약간 지금 <laughs> 서로 울컥했어. 조금 눈물, 눈물 좀 나왔어, 지금.
어, 왜 과몰입해?
울컥했어.
즐기자고 하는 컨텐츠인데.
아니, 아니, 게임은 재밌는데 나 진짜 무서웠어.
말이
<laughs> 나, 진- 나 진짜 무서웠어.
아니야. 근데 근데
그 마음 이해해.
약간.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이거 다음 주에는 체계적으로 좀 정해서 팀을 나눠서 합시다.
나니 여왕 만세!
난 여왕. 나 잔뜩 화가 났었어.
근데 진짜 우리 나중에 전쟁할 때 우리 못 싸우면 진짜 나니 여왕한테 진짜 뒤진다.
고맙습니다.
<laughs> 저도 돼, 지는 건.
음.
근데 우리가 서로 잘못하고 문제가 있고 이런 건 서로 잘 사과도 할 줄 알아야 된다 이거야.
아, 서로 피드백은 들어가 줘야 된다.
그치? 근데 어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럼 나도 할 말 있어.
음.
이러면 안 된다고.
아, 오케이.
그러니까 내가 잔뜩 화가 났다고. 이렇게 고생했고 여러분 다들 애정합니다.
네.
다음 주엔 더 재밌게 만나요, 여러분. 안녕, 우리 흰팀.
안녕.
보고 싶을 거야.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아, 진짜 잔뜩 퀸이네. 잔뜩 여왕이네. 잔뜩 여왕.